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요즘, 후, 사우나의 시작인가? 더워진 날씨로 인한 온열 질환의 발생 위험이 높아졌는데요. 대표적인 온열 질환인 일사병과 열사병은 단어가 유사해 혼동해서 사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두 질환이 무엇이 다른지 알고 있나요? 비슷한 듯 다르지만 일사병과 열사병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푹푹 찌는 여름이 되면 소위 더위 먹었다 라는 말을 종종 듣게 되는데요. 이것을 일사병이라 하는데, 일사병은 고온과 강한 햇빛에 오래 노출되어 체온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했을 때 발생합니다. 두통이나 어지러움, 현기증, 무기력함, 무력감과 같은 증상이 납니다. 열사병은 폭염이나 집중호우로 인해 기후가 고온다습해졌을 때 몸의 열을 외부로 배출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데요. 보통 밀폐된 공간에서 오랫동안 더위에 노출될 경우 열사병에 걸리면 체온 조절 중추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 사십 도 이상의 고열 증세를 보이게 되는데요. 증상이 심해지면 의식을 잃거나 혼수 상태에 빠질 수 있으니 제때 치료받지 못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뭐든 느낌이 쎄하면 병원 가야겠쥬? 일사병이 발생했을 때는 증상을 빠르게 인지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처가 늦을 경우 생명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열사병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사병 응급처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분 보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사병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즉시 환자를 서늘하고 그늘진 장소로 옮기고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하여 눕힌 후 두꺼운 옷이나 벨트 등 몸을 조이는 물건들을 모두 풀어줍니다. 그리고 젖은 수건이나 찬물로 체온을 낮춰줘야 하며, 이때 증상이 계속 나아지지 않는 경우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여 병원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열사병은 위험한 질병이기 때문에 습도가 높은 경우에는 얼음을 수건에 싸서 겨드랑이나 사타구니에 대주어 체온을 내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무리하게 수분을 섭취하게 하면 폐로 흡입될 수 있으니 상태 관찰이 중요합니다. 우선 온열 질환을 예방하려면 직사광선이 강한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되도록 야외 활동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야외 활동을 꼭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양산이나 모자 등으로 햇빛을 차단하고 헐렁하고 빛이 반사되는 밝은 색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또 틈틈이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며 수분이 부족하지 않도록 물을 주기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휴식 후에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빠르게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을 위해 잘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참외, 수박, 토마토 등 비타민이 풍부하고 수분이 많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반대로 술이나 카페인이 든 녹차, 커피 등은 체온 상승 및 이뇨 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제 시작되는 여름 더위, 건강소비자협회와 함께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